전주를 비롯해 완주와 김제, 임실 지역의 쓰레기를 처리할 새 소각시설이 필요한데 입지 선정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관련 지자체가 주민지원기금을 대폭 늘려 재공고에 나섰는데요. 이번에는 관심을 가질 지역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에 있는 광역소각자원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전주를 비롯해 완주와 김제, 임실 지역의 생활 쓰레기를 하루 삼백 톤가량 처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소각시설의 가동 기한이 오는 이천이십육 년 구월로 끝난다는 점입니다. 네 개 지자체는 지난 삼월부터 두 달간 새 입지 선정을 위해 공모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유치를 희망하는 지역이 나타나지 않자 주민지원기금을 법정 최대치까지 끌어올려 이 차 공모에 나섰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지금 이 사업 추진이 지금 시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 법적 기준치는 반입 수수료의 이십 퍼센트 이내에 이제 협의를 할 수 있게끔 돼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지자체에 따르면 이렇게 될 경우 오는 이천이십팔 년 기준으로 주민지원기금은 매년 사십억 원가량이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주민 편익시설 건립에도 수백억 원이 투입되는 만큼 유치 신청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혐오시설이란 인식이 큰 만큼 간접 영향권 내 주민의 집단 이주도 고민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주시의회 양영환 의원은 소각장을 지하화하는데 천억 원의 사업비가 추가된다며 지하화 대신 이 가운데 일부를 주민 이주 비용에 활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영향권 있는 사람들 다 이사를 시켜버리면, 예, 그렇게 해서 전주시에서 운영하면 큰 문제가 없다고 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것은 전주시 쓰레기나 앞으로도 뻔한 것입니다.
유치 지역에 대한 인센티브를 최대치까지 끌어올린 만큼 이번에는 입지 선정이 될지 주목됩니다. B tv 뉴스 유철미입니다.